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two-in-one 스타일의 원피스를 봉제하겠습니다. 이 원피스는 플리츠 스커트와 블라우스를 입은 듯한 two-in-one 스타일의 원피스입니다. 민소매 원피스와 블라우스를 만들어서 합봉을 했습니다. 스커트는 먼저 2cm 간격으로 주름을 잡아서 다림질을 했습니다. 다림질을 해서 위쪽에서 15cm 정도는 이렇게 겉면에서 박음질을 해서 고정을 했습니다. 스커트의 양옆에 사이드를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사이드를 먼저 박음질 하겠습니다. 민소매 원피스에 들어갈 위에 몸판도 양쪽 숄더 심과 양쪽 사이드 심을 모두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어깨는 가름솔입니다. 가름솔을 해서 가장자리 시접은 접어서 박음질을 했습니다. 스커트의 옆 시접은 박음질이 끝나면 시접 처리는 쌈솔 스티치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위 몸판의 사이드 심도 쌈솔 스티치를 했습니다. 쌈솔 하는 방법입니다. 뒤쪽에 시접을 0.5cm 잘라내고 앞쪽 시접을 뒤로 젖혀서 다림질을 해서 접습니다. 접어서 다림질을 한 번 더 하고 그 위쪽에 top stitch를 해서 쌈솔을 합니다.
얇은 천이나 혹은 가격대가 있는 고급 천을 바느질할 때는 시접 처리를 오버록 스티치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쌈솔이나 통솔 스티치를 해서 마무리를 하면 훨씬 더 옷이 고급지고 값어치가 있어 보입니다. 스커트의 쌈솔 스티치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민소매 원피스 몸판입니다. 몸판의 위쪽에 가름솔 다림질을 해서 시접은 양쪽 가장자리를 오버록을 하지 않고 한 번 더 박아서 시접 처리를 했습니다. 뒤쪽에 지퍼 위치에 심지를 부착하겠습니다. 심지를 부착한 후에는 지퍼 위치 끝점과 시접 위치도 미리 선분을 그려 놓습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심지를 부착해서 표시를 해 놓습니다. 허리선에서 지퍼가 달릴 끝점까지 표시를 하고 여기를 박음질을 먼저 합니다. 시접은 가름솔입니다. 가름솔 후에 스커트와 몸판을 합봉을 합니다. 스커트와 몸판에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사이드 심과 중심을 맞추어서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합니다. 박음질이 끝난 후에는 오버록 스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접을 위로 올려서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겉면에서 top stitch를 하겠습니다. 몸판과 허리에 박음질한 부분에 위쪽에 0.2cm 정도 이렇게 겉면에서 스티치를 하겠습니다. 스티치 후에는 치마 밑단은 말아박기입니다.
블라우스 봉제입니다. 블라우스에 핀턱이 있습니다. 핀턱의 선분을 먼저 그립니다. 그리고 재단할 때 핀턱 부분에 좀 여유를 주고 재단을 해서 위쪽 부분을 여유를 줍니다. 나중에 핀턱을 박음질을 하고 나서 다시 시접을 잘라내주면 됩니다. 앞판과 뒷판에 모두 핀턱이 있습니다. 핀턱을 모두 그려놓고 박음질을 해야지 똑바르게 바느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려놓았던 핀턱은 다림질을 해서 박음질합니다. 핀턱을 박음질하는 장면은 촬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림을 참고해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블라우스의 지퍼 위치에도 마찬가지로 심지를 부착을 하고 지퍼가 끝나는 지점에 여기를 허리선까지 박음질을 해서 시접선을 박음질합니다. 가름솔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옵니다. 지퍼 봉제입니다. 지퍼의 위쪽에 시접선을 먼저 그려놓습니다. 그런 다음 지퍼를 물을 뿌려서 다림질을 합니다. 콘솔 지퍼는 끝이 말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뿌려서 가정용 다리미로는 물을 뿌려서 가장자리 말린 부분을 여기를 다려서 펴줍니다. 콘솔 지퍼를 다룰 때는 잘못하면 짝짝이로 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느질로 미리 임시 고정을 해서 손바느질로 지퍼를 고정을 했습니다.
완성선을 따라서 지퍼를 박음질하면 쉽게 지퍼를 달을 수 있습니다. 지퍼의 바느질이 끝났습니다. 다림질을 해서 사용하면 더 깔끔합니다. 손바느질로 임시 고정한 실밥은 뜯어내서 정리를 해줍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지퍼에 길게 남겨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길게 남겨진 부분을 잘라내줍니다. 잘라내주고 라이터 불로 가장자리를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태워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고정이 되고 풀리지 않습니다. 블라우스의 어깨 시접을 봉제하겠습니다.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봉제를 합니다. 옆선도 마찬가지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시접선을 따라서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시접 처리는 쌈솔로 합니다. 소매 봉제입니다. 소매는 옆 사이드를 가름솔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옆 사이드를 오버록 스티치를 해서 바느질을 하면 더 재봉하기가 쉽습니다. 소매의 옆 사이드가 봉제가 끝나면 가름솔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몸판과 소매를 합봉을 하겠습니다. 소매를 뒤집어서 겉면이 보이도록 하게 해서 암홀 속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암홀 중심점을 맞추고 핀으로 삥 돌아가면서 고정을 해서 박음질을 합니다. 소매를 박음질할 때는 소매의 안쪽 면에서 이렇게 노루발을 놓고 박음질을 합니다. 그리고 겉면이 씹히지 않도록 밑쪽에서 겉면을 잡아당겨가면서 천천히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이 끝나면 어디 씹힌 곳은 없는지 확인을 한번 한 후에 가장자리에 시접을 바이어스 처리를 하겠습니다. 한쪽 면은 미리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했습니다. 나머지 한쪽 면을 바이어스 처리하겠습니다. 바이어스는 3.5cm 간격으로 재단을 해서 반을 접어서 다림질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한쪽 면에서 박음질을 시작을 하는데 끝 부분을 조금 남겨놓고 한 3, 4cm 정도 남겨놓고 암홀 둘레를 따라서 바이어스를 박음질합니다. 그런 다음 끝 부분에서 이렇게 바이어스 방향으로 선분을 잘라주고 바느질을 끝냅니다. 그리고 여기를 바이어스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 방향을 먼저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한 시접 부분은 가름솔입니다. 가름솔을 해서 암홀 둘레의 길이를 맞춘 다음 박음질하지 않은 이 부분을 나머지를 마저 박음질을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바이어스를 바느질을 하면 암홀 둘레의 길이와 바이어스 둘레의 길이가 오차가 나지 않고 딱 맞습니다. 이제 나머지 부분을 밖으로 뒤집어서 위쪽 부분에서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암홀 둘레의 바이어스 봉제가 끝이 났습니다. 소매 뒷부분의 트임 위치를 뒷부분 중심입니다. 표시를 해서 양쪽 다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런 다음 커프스를 봉제하는데 표시된 부분, 이 부분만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박음질을 할 때 끝 부분의 한쪽 면에만 단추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거꾸로 박아줍니다. 그리고 핀으로 여기를 고정을 한 후에 박음질을 합니다. 커프스 박음질을 할 때는 위쪽에 1cm 시접은 남겨놓고 박음질을 합니다. 나중에 시접 1cm는 접어서 다림질을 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커프스는 바느질이 끝나면 시접을 정리하고 뒤집어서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옵니다. 다림질을 할 때 한쪽 시접은 1cm를 미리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옵니다. 박음질하지 않은 시접 1cm를 이렇게 맞추어 줍니다. 그리고 이 시접선을 먼저 합봉을 합니다. 이러면 커프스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 커프스를 뒤집어서 소매와 합봉을 하겠습니다. 커프스에 심지를 부착한 면이 겉면입니다. 소매 뒤쪽에 트임 표시했던 부분에 소매의 안쪽 면이 이렇게 와서 닿도록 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소매 부분을 박음질을 합니다. 이때 박음질을 할 때는 소매의 안쪽에서 박음질을 해야지 정확하게 선분을 박음질하기가 편리합니다. 바느질 할 때의 시작점은 소매와 커프스의 트임 부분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시접을 정리합니다. 시접 정리 후에는 뒤집어서 커프스의 겉면이 이렇게 보이도록 해놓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는 뒤집어서 또 소매의 안쪽 면에서 박음질을 합니다.
소매에 cuffs 달기도 완성을 했습니다. 소매 끝에는 단추를 달아서 완성을 하겠습니다. 블라우스 끝부분에 string을 만들어서 끼웠습니다. 이 string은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해서 사용합니다. 블라우스의 옆트임 봉제입니다. 옆트임은 미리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시접선을 따라서 겉면에서 디귿자 모양으로 박음질을 하면 됩니다. 밑단을 봉제하면서 string을 끼워 넣겠습니다. 밑단은 미리 다림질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string이 꼬이지 않도록 핀으로 string을 고정을 해 놓은 다음에 박음질을 해줍니다. 앞판과 뒷판 밑단에 모두 양쪽으로 string을 이렇게 바느질을 했습니다. 원피스와 블라우스의 합봉입니다. 블라우스 안쪽으로 원피스를 집어넣어 줍니다. 미처 촬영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민소매 원피스의 암홀 라인은 in bias 처리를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촬영은 하지 못했습니다. 원피스와 블라우스를 합봉을 할 때 지퍼를 먼저 합봉을 하겠습니다. 원피스와 블라우스의 지퍼 부분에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이렇게 선분을 맞추고 시접선을 맞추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지퍼 노루발로 교체를 한 후에 지퍼를 박음질합니다. 네크라인을 따라서 시접선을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임시 고정 바느질을 합니다. 임시 고정 바느질 후에는 바이어스로 끝처리를 하겠습니다. 시접선은 0.5cm만 남기고 잘라내줍니다. 목둘레에 바이어스를 봉제하겠습니다. 바이어스를 봉제할 때 끝에 시접은 5cm 정도 남겨놓고 봉제를 합니다. 한쪽 면의 바이어스 봉제가 끝나면 이렇게 뒤집어서 반을 접습니다. 여기를 먼저 박음질을 해서 뒤집어서 사용하겠습니다. Two-in-one 스타일의 드레스 만들기 여기서 봉제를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맘스살롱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맘스살롱 video.